바나나가 건강에 좋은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알고 계셨나요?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바나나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혈관 건강, 소화 기능, 그리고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 바나나를 올바르게 섭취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특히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알아야 할 최고의 궁합 음식과 상극 음식이 있습니다. 오늘 그 비법을 공개할 테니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먼저 바나나의 뛰어난 건강 효과를 살펴볼까요? 바나나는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줍니다. 변비 예방에 탁월하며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죠. 또 칼륨과 마그네슘 덕분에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바나나에는 수면을 유도하는 트립토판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 불면증으로 고생하는 분들께 자연스러운 수면제로 추천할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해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바나나의 이런 좋은 효능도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반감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나나와 상극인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바나나와 상극 음식 top 5가지. 우유. 바나나와 우유는 건강한 조합처럼 보이지만 소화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박씨 할머니는 아침에 바나나와 우유를 함께 드신 후 속이 더부룩하다는 불편함을 자주 호소하셨습니다. 전문가들은 우유의 단백질이 바나나의 효소 작용을 방해해 위장 부담을 준다고 설명합니다. 해결책은 바나나와 우유를 따로 먹거나 30분에서 1시간의 간격을 두는 것입니다. 감자. 감자와 바나나를 함께 먹으면 가스가 과도하게 생성될 수 있습니다. 김 할아버지는 감자와 바나나를 동시에 섭취한 후 복부 팽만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감자의 전분이 바나나의 당분과 결합해 장내 가스를 만들어낸 것이죠. 이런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박. 수박과 바나나의 소화 속도 차이로 인해 위장이 과부하될 위험이 있습니다. 여름철 이씨 아주머니는 수박과 바나나를 함께 드시고 소화 불균형으로 배탈을 겪으셨습니다. 두 과일은 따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렌지. 오렌지의 산성 성분은 바나나의 당분 흡수를 급격히 높여 혈당 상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를 관리하는 이씨 할머니는 이 조합으로 혈당이 급격히 올라 큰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혈당이 불안정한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생선. 생선과 바나나는 생각보다 잘 맞지 않는 조합입니다. 생선의 단백질이 바나나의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해 소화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박씨 할아버지는 생선을 드신 후 바나나를 먹고 속쓰림과 불편함을 느끼셨죠. 생선 요리를 하신 날에는 바나나는 나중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와 최고의 궁합 음식 top 5가지. 바나나를 더욱 건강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 잘못된 조합을 피하는 것만큼 궁합이 잘 맞는 음식과 함께 섭취해서 더 큰 건강 효과를 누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제 바나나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궁합 음식 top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조합들을 알면 바나나의 장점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아몬드. 바나나의 탄수화물과 아몬드의 건강한 지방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킵니다. 아침이나 운동 후 간식으로 적합합니다. 한 시청자분은 바나나와 아몬드를 함께 드시고 에너지가 오래 지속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땅콩버터. 바나나와 땅콩버터는 운동 전후 최고의 간식입니다. 바나나의 당분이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하고 땅콩버터의 단백질과 지방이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김씨 아저씨는 이 조합으로 운동 후 금세 힘을 되찾으셨다고 합니다. 요거트. 바나나와 요거트는 장 건강을 개선하는데 훌륭한 조합입니다. 유산균과 바나나의 섬유질이 함께 작용해 소화가 잘 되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박씨 아주머니도 이 조합으로 장 건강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하네요. 오트밀. 바나나와 오트밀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줍니다. 아침 식사로 드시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치게 됩니다. 송씨 학생은 집중력이 향상되고 하루가 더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시금치. 바나나와 시금치 스무디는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시금치의 철분과 비타민C가 바나나와 만나 철분 흡수를 돕고 몸에 활력을 줍니다. 이씨 주부는 이 스무디로 피로가 덜하다고 하십니다. 바나나는 건강에 아주 좋은 과일이지만 올바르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극 음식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대신 궁합이 맞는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바나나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팁을 기억하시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 현명한 식습관을 실천해보세요. 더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